자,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휴림로봇 하면 여기서 한번 분석을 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그때 프로그램 상황하고 신한증권하고 한국증권하고 모아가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조만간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그때 상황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때 상황을 저랑 같이 딱 5초만 보고 오시겠습니다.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금액으로 프로그램을 보시면 아주 중요합니다. 한 8억 2천만 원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 8억 2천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계속적으로 좀 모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주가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주체는 지금 신한증권하고 한국증권이죠. 한국증권하고 신한증권이 두 계좌에서 지금 매수 물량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수량으로 보시면 한 26만 주 정도 됩니다. 26만 주는요, 신한증권 22만 주, 그리고 한국증권 한 4만 주 정도 되니까 이 두 물량을 합치면 26만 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도 이렇게 좀 비슷합니다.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고, 프로그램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한국증권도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고, 자, 이렇게 좀 당겨서 보시면 프로그램이 한국증권하고 좀 더 비슷하죠. 이렇게. 그런데 이 물량도 신한증권 물량하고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사실 좀 그래프가 신한증권 80%, 한국증권 20% 이렇게 지금 닮은 그런 그래프를 여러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으로 보시면 지금 금방 또 한 2억 정도 매수세가 들어왔죠. 예, 여기 지금 그래서 8억에서 10억 정도로 올라가고, 여기에 이렇게 급증한 2억이 지금 들어온 거죠. 2억 들어오니까 당연히 주가도 이렇게 딸려서 이제 반등하는. 그래서 오늘 44억 중에 10억을 프로그램이 매수를 한다는 거는 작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뭐 몰빵해가지고 내일 뭐 이렇게 급등을 일으킨다 이런 게 아니라요. 얘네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그 매수 스펙트럼 자체가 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아, 오늘부터 매수 매집하는구나 라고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과연 그 반등하는 거는 이제 전제 사실이고 얘네가 모아가고 있으니까, 그렇다면 과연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얘네가 반등을 시킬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훨씬 잘 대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휴 전이었을 거예요. 꽤 오래됐네요. 10월 2일 날 올려드린 그런 영상을 여러분들 보셨는데요. 당시에 그 캔들을 보면 여기서 3,095원이었어요. 3,095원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얘네들이 모아간다는 표현을 제가 썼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보죠. 자, 여기 이날 제가 분석을 해드렸다는 거죠. 여기 아래꼬리 부분에서 이렇게 이날부터 모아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고, 그 다음 날에 아래꼬리가 여기까지 좀 떨어지죠. 제가 영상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얘네들은 매수 스펙트럼 자체가 길기 때문에 이 아래꼬리는 남길 수 있지만, 제가 이 차트가 어떻게 있었냐면 이렇게 있었습니다. 예, 영상에서 매수 스펙트럼이 길어서 여기서부터 모아간다는 게 중요한 거지, 반등을 한다는 그런 사실만 머릿속에 있으면 여러분들 투자에 실패할 확률보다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과거에 3,100원 이하에서 그 다음 날까지 이렇게 아랫꼬리가 좀 달리죠. 예, 저가 부분이 3,080원까지 이렇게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 놓죠. 그리고 이렇게 9% 오르고요. 그리고 오늘까지 이렇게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위에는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항이 다 자리 잡고 있어요. 이거 뭡니까? 3,680원 부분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많이 남겨지는 그런 캔들들이 많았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대응을 하셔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무조건 저항을 받을까요? 아니면 돌파하지는 못할까요? 돌파하면 얼마나 더 큰 수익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못하세요. 이 초보자분들 특히 여기서 무조건 팔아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아닙니다. 충분히 돌파가 가능한데 여기까지 왔을 때 그 상황을 지켜봐야죠. 여기서 만약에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팔고 그러면 돌파 나오기가 쉬울까요? 아닐까요? 저항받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커지는 거죠. 그런데 3,680원까지 끌고 왔더니 오히려 더 외국인들 매수하고 기관의 매수세도 오히려 더 커지고 프로그램이 왕창 산다. 그러면은 여기서 팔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더 끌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런 타점들이 여러분들 좀 공감이 되시고 설명드리는 게 좀 이해가 되신다는 분들은요, 최고가까지 끌고 가서 수익 실현 극대화해보고 싶다, 같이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에 제 연락처가 보일 겁니다. 예, 6571-2438 제 연락처고요. 제 이름 제우스라고 일단은 저장부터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요, 이런 타점들 공감이 되시고 이해가 되시면요, 밑에 있는 그 구독 버튼 있습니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주셨다는 그 확인을 위해서 6571-2438로 문자를 2번, 숫자 2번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알림 신청은 완료되신 거고요. 문자 알람 등록을 딱 해주신 분들은 이런 자리 왔을 때 오늘이라도 당장 벌어질 수 있겠네요. 오늘 로봇주들이 원익홀딩스가 대장이면서 엄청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에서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실시간으로 제가 지켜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알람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또 휴림 로봇이 좋은 타점이 왔을 때는요, 제가 또다시 잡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이런 타점들은 설명을 다 드리고 공유를 해드리는데, 문제는 타점이 아니라 타이밍이죠. 여러분들이 타이밍이 중요한데, 이 타점들이 나왔을 때 매도 버튼에 손이 나갈 것인가, 혹은 이런 더 홀딩을 할 것인가, 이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녁에 영상으로 보면 너무 늦죠. 그리고 영상을 제가 해서 남겨드렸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 시간에 회의를 하고 있거나 운전을 하고 있거나 다른 일을 하실 때 제가 놓치지 않도록 미리미리 문자로 알림을 드린다는 거죠. 자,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우측에 010-6571-2438로 문자 2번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오늘이라도 대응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까요? 지금부터 미리미리 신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매수를 하고 어떻게 매도를 하면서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요, 제가 선물로 이거 드립니다. 예, 저희 회사 로고가 딱 박혀있는 카드형 USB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제가 직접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주식 강의 자료도 여기 포함시켜서 넣어드리니까요. 이거 3만 원 정도 합니다. 예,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휴림 로봇을 찍고 있는 와중에 지금 거의 저항대까지 올라오고 말았죠. 그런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프로그램이 지금 쭉 올라오다가 여기서 10시 30분 이후에 고점까지 이렇게 친, 그러니까 지금 여기 구간이 제가 이 가격대가 그 저항대가 시작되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렸고, 주가는 이 보라색입니다. 3660원 부분까지 올려친 게 이제 프로그램이 올려쳤어요. 프로그램이 올려치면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관찰해야 될까요? 맞아요. 프로그램 관찰을 해야 됩니다. 오늘 프로그램이요. 자, 지금 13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 13억 정도 매도가 원래는 프로그램 매도세가 30억 정도 매도세였습니다. 장 초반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주가는 오르는데 프로그램이 계속 팔았다는 거죠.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호가창에서 여기 프로그램이 많이 매도 물량을 박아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마다 프로그램은 수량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프로그램은 많이 판 게 되겠죠. 많이 프로그램 물량을 매도에 걸어놨으니까. 그런데요, 10시 30분부터는 마이너스 30억에서 플러스가 한 20억 정도 매수세가 들어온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 매도세가 이제 13억으로 10억 정도로 줄었죠. 여기 꼭지 부분까지 오면 여기 부분은 프로그램은 약 마이너스 5억밖에 안 됩니다. 즉 프로그램이 마이너스 30억에서 마이너스 5억까지 저점에서 보면은 25억 들어온 거죠. 예, 25억을 지금 급격하게 여기서 들어 올리고 또다시 프로그램이 조금은 빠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13억까지 좀 갔고요. 마침 그런데 공교롭게도 여기는 저항대다. 저항대가 시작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프로그램 잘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예, 좀 더 여기서 잘 대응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서 이건 뭐 지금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돌파 확정이다 아니다 이렇게 딱 잘라서 결정할 수는 없어요. 제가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지켜보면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좀 어려우실 겁니다. 휴림로봇 지금 어려운 구간에 있으니까요. 어려운 부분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휴림로봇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세요. 그래서 채널 상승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휴림로봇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휴림 로봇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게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